고난주간 첫 번째 날입니다. 우리 아버지여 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멘. 고난주간입니다. 우리 가상칠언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우리 가상칠언이라는 말씀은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곱 마디의 말씀, 이것을 우리가 가상칠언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는 인류가 생각해낸 가장 악랄한 그리고 가장 고통스러운 처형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에 관해서는 여러분이 한번 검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검색해 보시고 한번 조사해 보십시오. 십자가의 고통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즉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루가 될지 이틀이 될지 3일이 될지 혹은 일주일이 될지 죽어가는 고통을 계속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바로 그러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지시고 하신 첫 번째 말씀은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입니다. 그 처절한 고통 속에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첫 번째 기도의 내용은 하나님을 부르시며 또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는, 아니 먼저는 예수님을 못 박은 자들을 용서해달라는 기도를 하셨고, 그리고 또한 그 기도에 우리가 포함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여 라고 부른 것이 아니라 아버지여 라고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 처절한 고통 속에서 아버지여 라고 부르실 수 있을 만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하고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 중에 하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급박한 상황에서도 또 가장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아버지여 라고 부르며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를 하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예수님을 때리고 희롱하고 또 처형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을 위해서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라고 기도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분이 정말 하나님이시구나, 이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대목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나눌 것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용서가 필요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 앞에 세상적인 복을 바라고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귀영화, 무병장수, 입신양명 이런 것을 바라고 옵니다. 또 그것이 없으면 서운해합니다. 하나님이 날 버리셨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독교 신앙을 가지면서 또 참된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을 가지면서 첫 번째 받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죄사함입니다. 여러분은 죄사함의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그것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의 가장 처음입니다. 그것이 없다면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죄사함의 은혜, 구원의 확신, 죄사함의 확신을 여러분 받으셨습니까? 우리 기독교의 상징이 십자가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우리의 죄사함입니다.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여러분 죄사함을 받으셨습니까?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아야 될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도 자기들이 얼마나 큰 죄를 저지르고 있는지 알지 못하고 우리들 또한 하나님 앞에 죄의 진노 아래 놓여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상태로 머물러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죄 가운데 머물러 있다면, 죄 사함을 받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언제 쏟아져도 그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 고난주간 예수님의 기도를 기억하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고난주간 첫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자복하며 회개하며 기도하는 그런 은혜가 있길 바라고 죄사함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 앞으로 나아갑시다.